방송인 오정연이 전남편 서장훈과의 이혼을 언급했다. 이십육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에서는 오정연, 송경아가 출연해 냉장고를 공개했다. 이날 오정연은 이천십오 년 프리선언을 했다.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는데 큰 계기가 있었다라며 언제부턴가 뉴스가 힘들어졌다. 이천십이 년 이혼을 하면서 기사가 막 났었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오정연은 우리는 합의 이혼이고 정식적으로 조정을 했다. 그런데 제가 소송을 걸었다고 오보가 난 거다라며 그때부터 루머가 양산되기 시작했다라고 당시를 회상했다. 참고로 서장훈, 오정연 이혼 사유로 오정연의 사치 때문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합니다. 인터넷상에서 떠도는 오정연 사치, 서장훈 폭력, 별거 등의 루머는 이미 법원에서 판결로 허위임이 밝혀졌으며 이번 우리의 이혼 결정과는 무관하다. 그리고 우리 두 사람 간 아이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보도와 아이 문제로 별거해왔다는 내용도 사실이 아니다. 여전히 서로에 대한 존경과 신뢰를 잃지 않고 있다. 그런 루머는 사실이 아니다. 내가 같이 살아봤기 때문에 오정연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안다. 오정연은 헤어졌지만 소탈하고 좋은 사람이다. 내가 운동선수라 늘 징크스에 시달리기 때문에 깔끔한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의 이혼 이유는 서로 간의 성격과 가치관의 차이 때문이다. 인터넷에 오정연에 대해 잘못된 이야기들이 많더라. 자꾸 나쁜 사람처럼 몰아가는데 대중 앞에 나와서 제대로 바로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무튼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활동하다가 오정연은 전남편 서장훈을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은 이천팔 년 일월 농구 프로그램 비바 점프볼을 통하여 처음 만나게 됩니다. 당시 오정연 아나운서는 프로그램의 진행자였고 서장훈은 케이씨씨 소속으로 프로그램의 참가자였죠. 프로그램 녹화가 끝난 다음에 서장훈은 오정연 아나운서에게 큰 관심을 보였고 여러 번의 구애 후에 처음 데이트를 하는데 성공합니다. 오정연 아나운서의 단아한 모습에 마음이 끌렸다. 서장훈의 적극적이고 진지한 면에 마음을 열게 됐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서장훈이 이 미터 칠 센티미터라는 큰 키를 가졌기에 다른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처럼 비밀 연애가 불가능했던 것이죠. 결국 서장훈과 오정연은 자연스럽게 공개 연인이 되었고 그들 집안에서는 서둘러 결혼식을 잡게 됩니다. 아무래도 서장훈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서둘러 결혼을 시키려고 한다. 참고로 서장훈은 천구백칠십사 년생으로 오정연보다 아홉 살 연상입니다. 나이차로 인한 불편함은 거의 느끼지 못해요. 장훈씨가 덩치는 크지만 의외로 아이 같은 면이 있거든요. 때때로 삐칠 때면 제가 달래서 풀어주기도 해요. 이렇게 나이 차이는 두 사람 사이에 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정연과 서장훈은 이천구 년 오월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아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혼 초기부터 불화설이 돌던 두 사람은 결국 삼 년 만인 이천십이 년 이혼하게 됩니다.
사실 두 사람이 결혼 생활을 하던 중에도 두 사람의 성격 차이가 많이 드러납니다. 장훈 씨는 많이 깔끔하지만 난 좀 털털한 편이다. 서장훈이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한 성격이다. 외출하고 들어와 씻지 않으면 침대에 눕지도 못하게 한다. 결국 이런 이유로 다투다가 침대 반쪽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도 누울 수 있도록 침대를 쟁취했다. 내가 이, 삼 일 머리를 감지 않으면 가끔 남편이 직접 머리를 감겨주기도 한다. 오정연이 예능에 나와서 한 말이므로 어느 정도 과장은 섞여 있겠지만 어쨌든 직장인으로서 오정연은 자기 생활을 해야 했으므로 전업주부로 남편을 뒷바라지한 다른 스포츠스타의 아내들의 내조와는 분명히 달랐던 것 같네요. 또한 두 사람은 성장 환경 역시 많이 달랐습니다. 나는 볼일 보고 바로 물 안 내리고 두세 번 더 본 후에 물을 내린다. 어릴 때부터 집안에서 그런 절약 습관을 길렀다. 물이 절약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남편이 그걸 이해하지 못하더라. 우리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샤워할 때 물을 많이 쓰는 편인데 내가 적게 쓰니 둘이 합치면 평균이 되는 것 같다. 참고로 서장훈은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로 깨끗함을 좋아하기에 이런 털털한 오정연과는 확실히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서장훈은 이천십일 년 시즌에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고 농구 선수로서 은퇴의 기로에 놓여 있었죠. 그 때문에 아내의 내조가 더 절실하게 다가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덧붙여 오정연은 이혼 전후로 루머 때문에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위에서 전 남편 서장훈이 대신 해명해준 사치 등의 루머 외에도 서장훈의 막대한 재산에 대해서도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루머였죠. 사실 서장훈 재산이 엄청난 것은 사실입니다. 매년 엄청난 연봉을 받았던 스포츠 스타였다는 점과 더불어 서장훈이 재테크에 일가견이 있었기 때문에 재산을 크게 불린 상태였죠. 첫 번째, 서장훈은 양재역 인근의 서초동에 빌딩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서장훈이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법원이 주관하는 경매를 통해 감정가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대인 이십팔억 천칠백만 원에 낙찰받게 됩니다. 두 번째, 서장훈의 재산은 바로 흑석동 빌딩입니다. 이 빌딩은 서장훈이 이천오 년에 오십팔억을 주고 매입했는데 위에 서초동 빌딩과 달리 서장훈과 어머니 공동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빌딩은 약 십 년이 지난 현재 대략 칠십에서 팔십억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투자에 성공했네요. 마지막으로 서장훈에게는 아파트가 두 채 있습니다. 한때 전 부인이었던 오정연과 신혼집을 꾸몄던 여의도 주상복합 아파트와 서장훈이 총각 때 살았던 잠원동 아파트입니다. 여의도 아파트는 대략 십오에서 이십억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고 잠원동 아파트는 역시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속버스 터미널과 지하철역에서 가까워 높은 가격을 형성한 것이죠. 서장훈의 부동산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네요. 지하철역과 가까운 초역세권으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혼 과정을 보면 이런 루머가 정말로 사실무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혼 위자료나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걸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계획이 없다. 이에 대한 모든 합의를 마친 상태에서 형식상 서울가정법원에 이혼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것뿐이다. 실제로 서장훈 빌딩이나 집 같은 경우에 서장훈은 결혼생활 당시에도 오정연과 공동명의가 아니라 본인 명의로 보유했고 또 이혼 이후에도 이들에 대한 명의 변경이 없었습니다. 오정연이 비록 삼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지만 서장훈의 재산에 대해서는 탐욕을 부리지 않고 깔끔하게 이혼한 것이죠. 지금 돌이켜보면 무수히 많았던 근거 없는 루머들이 오정연에게 큰 상처를 준 것이 아닌가 합니다. 오정연과 서장훈을 돌이켜보면 두 사람 모두 자신의 생활에 충실하려고 했습니다. 오정연은 아나운서로서의 꿈과 희망이 있었고 서장훈 역시 농구선수로서 국보급 센터라는 별명을 들을 정도로 한국 농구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쩌면 오정연은 자신의 직장 생활을 이해하고 외조를 잘해줄 수 있는 남편을, 그리고 서장훈은 자신의 농구선수 생활을 적극적으로 내조해줄 수 있는 부인을 만나야 했던 것이 아닌가 하네요. 사실 이런 성격 차이나 서로 간의 성장 환경, 가치관의 차이점 등은 연애를 하면서 서로 파악해야 하는데 서장훈의 큰 키로 둘은 비밀 연애를 할 수 없었고 또 성급하게 결혼한 것이 결국 이혼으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하네요.